이수언 TV입니다. 대구 수성을 무소속으로 출마한 홍준표 후보가 이번 선거는 문재인 잡는 선거라고 말했습니다. 홍 후보는 8일 오전 선관위 법정 토론회를 가졌습니다. 토론회에서 홍 후보는 두 후보들이 저만 집중 공격을 해서 아마 제가 확실하게 1등을 하기는 하는 모양이라고 대답을 했다라며 재치스런 입담을 페이스북에 남겼습니다. 이어 이번 선거는 문재인 잡는 선거이기 때문에 민주당에게는 한 표도 주어서는 안 된다고 했다. 문재인 잡을 수 있는 사람에게 투표해달라고 호소했다라고 밝혔습니다. 계속 지역 구석구석 유세를 펼쳐나갈 것을 밝힌 홍 후보는 말미에 압승해서 복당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한편 대구 수성을에는 미래통합당의 여성 후보가 출마해 있습니다. 이 여성 후보는 과거 김관용 경북도지사 시절 정무부지사, 경제부지사를 역임한 김관용 키즈라고 볼 정도의 인물입니다. 개인적으로 이 여성 후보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하지만 김관용 키즈라면 별 호감이 가지 않는 게 사실입니다. 대구, 경북의 보수 몰락은 결국 대구, 경북 정치인과 공직 출신자, 지역 인쇄매체 언론사들에게도 어느 정도 그 책임이 분명 있다고 보는 식견이기 때문입니다.